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네, 안녕하세요. 힌껌입니다. 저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으신 분들이 궁금한 게 어, 많으시다 하셔가지고 어, 큐 앤 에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 제 키는 백팔십 아래고 몸무게는 어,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나이는 삼십 대입니다. 혈액형은 A형입니다. A형. 근데 진짜 진짜 장난 안 치고 절대로 소심하지 않습니다. 엠비티아이는 엔프피, 재기발랄한 활동가인가? 어, 여튼 엔프피입니다. 뭐, 어, 여자친구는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기뻐하실 소식이겠지만 아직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자, 형제관계는 이미 저희 힌껌티비에 출연을 몇, 몇 번 하셨던 이제 남동생 같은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네, 저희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는데 잠시만요. 네, 제가 키우는 다니야, 다니입니다. 다니야 인사. 다니야 여기, 여기 봐봐. 네, 방금 보신 것과 같이 다니와 짜니 두 마리가 있는데 어, 다니는 저를 무척이나 좋아하지만 짜니는 저를 무척이나 피합니다. 부끄러워서일까요? 흰껌이라고 한 이유는 저희 신천지의 대표적인 어, 예배드릴 때 입는 복장이 흰색 와이셔츠에다가 검은 색깔 바지나 치마를 입기 때문에 흰껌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촬영은 아무래도 첫 촬영이겠죠, 첫 촬영? 음, 처음 이 영상을 만든다고 했을 때, 어, 좀 그런 설렘이나 긴장이나 두려움 이런 부분들이 좀 여러 가지로 좀 교차했었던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댓글 중에, 어, 이 힌껌티비를 보면서 되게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힐링이 된다라는 댓글들이 많았는데 그러한 댓글들을 보면서 저도 되게 힐링이 되고 감사하게 되고, 어, 정말 진짜로 열심히 해야겠구나. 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음, 이 영상을 통해서, 어, 힘이 되고 힐링이, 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제가 지금 얼굴은 안 나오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거든요. 그래서 뭐 연기하지 마라, 컨셉 잡지 마라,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비난과 핍박과 욕과 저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러한 또 반응들도 많고, 어, 또 응원과 격려와 그리고 많은 또 아이디어를 많이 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 힌껌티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신천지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또 신천지의 그러한 대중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 어, 그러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비판적으로 안 좋게 비춰지는 것 같고, 또 신천지에 다니는 청년들은 진짜 뭐 괴물이다, 너무 이단 사이에 빠진 전형적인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 어, 그러한 모습들로 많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별반 다를 게 없다. 똑같이 밥 먹고 운동하고 학교 다니고 회사 다니고 똑같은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어, 알려드리고 싶고 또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아이디어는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아요. 제가 지금 안드레 지파 안드레 교회 소속인데 저희 교회의 많은 청년분들과 또 여러 어, 집사님 분들과 또 여러 강사님, 전도사님들도 정말로 많은 아이디어와 또 기발한 또 창의적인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가지고 그런 것들을 모티브로 삼아가지고 이제 영상을 또 컨텐츠를 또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어떤 컨텐츠를 해보고 싶냐면 눈이 즐겁고 또 귀가 즐겁고 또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을 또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을 끊임없이 고민, 고민하면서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내년에는 어, 운동을 잘하진 않지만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운동하는 컨텐츠와 그리고 성경 말씀을 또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어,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노출, 노출했을 때 반응. 제가 샤워할 때 저의 등을 깠었죠. 뒤태를 깠었는데 그때 아마 팬클럽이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생 관련 질문들이 좀 많았는데 어, 지금 저기 앉아있거든요.
잠깐 출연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직은 많이 부끄럽다고 합니다. 다음에 제가 음, 제 이상형, 이상형은 외모 저는 보지 않습니다. 저는 저와 마음이 너무나 잘 통하고 대화가 잘 통하고 저와 또 음, 생각이 또 잘 통하고 하는 그런 분이면 괜찮습니다. 물론 이쁘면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 외모를 보고 하는 사람이 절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을 가슴속 깊이 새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내년 목표는 음, 일단 컨텐츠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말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운동에 대한 부분, 그리고 브이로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재밌고 어, 힐링이 되고 또 재밌는 음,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까 말씀적인 부분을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성경에는 이제 용도 나오고 어, 요한계시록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나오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 천지를 왜 창조하셨는가, 그러한 삐... 네, 구독자 만 명이 목표입니다. 네, 요렇게 오늘은 큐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게, 아, 저에게 궁금한 게 없으셨군요. 아, 동생이 옆에 있습니다. 저희 동생 한마디 듣고 힌껌 구독과
좋아요.
부탁 감사합니다.
해요.